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양키캔들 블랙체리 자캔들로 은은하고 달콤한 향기를 즐겨보세요. 넉넉한 623g 용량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17,300원에 만나보세요. 캔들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프레쉬 허브와 레몬 제스트 향으로 집안 가득 상쾌함을. 양키캔들 자캔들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향기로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향기로운 양키캔들 라지 자캔들 핑크샌드 623g으로 공간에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은은한 핑크샌드의 향이 당신의 일상을 행복으로 채워줄 거예요. 17,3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우드윅 라지캔들 상탈미르 609.5g의 넉넉한 용량으로 오래도록 향을 즐길 수 있어요. 특별한 향기로 공간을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제주 포레스트 향 라에아 소이캔들로 공간에 싱그러움을 더해보세요. 370g의 넉넉한 용량으로 오래도록 은은한 향을 즐길 수 있어요. 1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